안녕하세요, 보스턴쭌입니다. 오늘 저는 반창고티비의 게스트로 초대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자동차 전문가와 장난감 전문가가 장난감 자동차를 리뷰한다면, 리뷰한다면 이거를 제가 오늘 진행을 하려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자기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반창고TV 짐꾼입니다. 음, 얘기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이딜러의 김 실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하이딜러의 이 팀장입니다.
오,
자, 자동차 전문가와 장난감 전문가, 이, 이것만으로는 소개가 좀 부족할 수 있어. 조금 소개를 디테일하게 왜 자동차 전문가인지.
어, 저희는 이제 자동차 한 십이 년 동안 이제 팔고 사고 한 전문가인데,
아,
어, 십이 년.
어, 이제 수입차를 전문적으로 하면서 그냥 조금 그동안 쌓아온 노하우가 살짝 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초대돼서 어, 영광스럽게도 이 차를 만나게 됐습니다.
어,
어.
사이버 포뮬러 차도 산 적이 있나요? 팔거나?
없죠.
이게 실존하지 않은 차니까.
<laughs>
일단은 이 자동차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 한번 부탁드릴게요.
이 사이버 포뮬러는 가상의 자동차예요.
예.
가상의 자동차인데 이 에프원이라고 하는 무지하게 빠른 자동차들 대회가 있잖아요.
예.
거기에다가 이 내비게이션 시스템, 그래가지고 이 컴퓨터 인공지능 같은 게 좀 합쳐져가지고 보통 인간이 할 수 없는 거를 이 컴퓨터가 보조해주는 느낌이에요.
음. 음.
약간 미래적인 느낌이고, 그래서 디자인도 에프원하고는 좀 다른 그런
아.
맞아요.
느낌으로 접근이 됐는데 이게 엄청나게 히트를 쳤어요.
음.
왜 히트를 쳤는지는 그렇게 만화를 보면 알게 됐지만 되게 스피드감, 속도감 같은 게 되게 잘 느껴지고 주인공도 그렇고 막 이 나오는 캐릭터들 되게 이뻐요. 차도 이쁘고 주인공들도 이쁘고 멋있고.
맞아, 맞아.
자, 일단 그럼 여기 이 캐릭터들은 뭔가요, 지금?
이 사이버 포뮬러의 가장 큰 주인공인 카자미 하야토, 그리고 여자친구인 아스카, 그리고 거의 주인공급의 인기를 누리는 브리드카가, 이 셋이 거의 제일 메인 주인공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것 말고도 되게 많은 캐릭터들이 나와요. 뭐 신조 나오키라든지, 그리고 그 아, 란돌이라고 하는 되게 돈 많은
어.
어, 맞아요.
부잣집 그런 좀 그런 사람들도 나오는데, 그런 매력적인, 매력적인 캐릭터들이 많지만 특히 가장 중요한 세 명.
맞아, 맞아.
어, 그러면은 제가 이제 질문을 한번 드릴게요.
네.
자동차 전문가시잖아요? 자동차를 팔고 사고. 네, 얼마일 것 같아요?
<laughs> 아, 실제로 시, 아, 아, 시, 아, 음,
자, 자 일단, 일단, 일단 생각, 머릿속으로 생각해 주세요. 생각해 보시고. 자, 동시에 물어볼게요. 자, 어, 하나, 둘, 셋 하면 얼마인지 얘기해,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잠깐만요.
네.
신차가 기준인가요? 중고차 기준인가요?
자, 이거는 신차인가요? 중고차인가요?
신차로 가야지,
<laughs> 일단
신차.
신차로.
신차가 기준. 오케이, 알겠습니다.
신차가 기준, 신차가 기준. 하나, 둘, 셋.
백억.
오십억!
오십억.
오십억?
네.
나도 오십억.
오십억?
백억.
백억?
음. 자동차 가격도 있는데 이거는 그 컴퓨터 프로그램이 되게 중요하거든.
오케이, 자, 알았어요.
음.
오십억이라고 생각한 이유.
오십억.
저희 오십억, 오십억 해서 백억입니다.
어. <laughs> 아, 내가 백억 얘기했는데.
아, 그러니까 생각이 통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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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아, 오십억에 사야지 오십억 남고 팔죠.
자동차, 자동차 이렇게 팔아요? 아, 자동차 이렇게 팔아요? 아, 이렇게 팔아요? 아, 아, 그래요? 일단, 일단은 오케이, 알았어.
반을 남기는.
일단 왜 백억이라고 생각을 하셨어요?
아니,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이 자동차 아무리 뭐 엔진 좋은 거 다 써도 오십억 정도인데 프로그래밍.
네. 그렇지.
음,
아.
여기 보면은 사실 이거 군사 작전에 쓰려고 했던 그런 거 나와요. 되게 좀 무서운, 무거운 얘기가 나오는데
맞아요.
음.
이 아스라다 시스템이 사실은 뺏은 거야.
음.
군수기업으로부터. 그래서 원래 그 가치는 더 큰데
아.
맞아, 맞아.
근데 그건 어디까지나 가치고 이 그냥 컴퓨터 시스템하고 뭐 그런 것까지 합쳐가지고.
음. 그래서 저희도 백억 생각했습니다.
어, 요,
아, 그래요?
네.
요즘으로 얘기하면 에이아이 시스템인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제 이게 구십
아,
음.
년대에 만들어서 구십일 년도에 이제 일본에 처음 방영했던 걸로 기억하고, 제가 어렸을 때 한 중학교 정도 때 이게 우리나라에서 방영을 했어요.
음, 음,
이거, 이거를 봐- 보고서 저도 이거를 사서 진짜 만들어도 보고 색칠도 해보고 했던
음. 음.
아, 그, 잠깐, 샀다고요?
건데,
사봤다고요?
응, 이거 사봤어.
네.
중학교 때 그런 장난감을 갖고 놀았다고요?
어, 고등학교 때까지.
집이 좀 사셨나 보네요.
아, 유아틱하다라고 얘기하려고
어.
아, 그래요?
했는데.
<laughs> 보는 관점 좀 클리어를.
<laughs> 아니, 뒤로 가도 태엽 감는 자동차를 중고등학교 남자가.
아니, 음,
남자들은 여섯 살부터 팔십 살 죽을 때까지 자동차를 갖고 놀아요.
아. 아, 아, 아까 그 반창고,
맞아요.
재질만 바뀌지.
<laughs> 아까 반창고TV 짐꾼님께서도 아까 저기 이게 창고 내부 소개를 해주시던데
<laughs>
네.
어떤 좀 이게 한 무슨 당, 다락, 아, 단칸방 같은 곳에 장난감들 피규어랑 빽빽인데 거기서 가끔 노신다고 하시더라고요.
음, 음, 음.
그래서 그 장난감들이랑 <laughs> 소통하면서 노신다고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던데, 아, 나이를 먹어도, 아.
네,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 그 정도로 미쳤으니까 이렇게 하지 않겠어요?
아, 그러니까 제가 어, 놀랬어요, 오늘.
네.
나는 거기서 잠깐 이렇게 장난감들하고 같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게 여성분들은 걔하고 이렇게 교감을 나누고 사랑한다고 <laughs> 들렸나
네.
아, 보통 인형놀이 하는 것처럼 이렇게 <laughs> 저는 그렇게 <laughs> 들었거든요.
봐. 그러니까 그렇게.
그래서 아, 나이랑 상관없이 어.
자, 그러면 또 하나 질문이 이제 자동차 전문가시잖아요.
네.
자동차 전문가로서 이 차를 한번 좀 분석해 주세요. 뭐 타이어는 어떻고, 휠은 어떻고, 뭐 이런 느낌은 어떻고, 그냥
필이 아니라
휠, 휠. 오늘 휠이 안
아, 어.
휠이에요?
좋은데, 예, 휠, 휠.
휠인가요?
제가 또 유학파 출신이잖아요.
휠인가요? 그러니까 휠인가요?
영어는, 영어는 필리핀 교포 선생님한테 배워가지고, 예.
필인가요?
어, 휠, 타이어 휠하고 해가지고 한꺼번에 이제 대충 이제 주관적으로 해주세요. 주관적으로.
일단은 이 차는 그러니까 변신을 하죠. 어, 일단은 요 부분도 빠지고 이렇게 빠지고 이게 좀 고가라서 제가 뭐 만지긴 좀 그래서 일단 이렇게 하지만 이렇게 이렇게 해갖고 스피드가 더 나는 이제 구형으로
네네네네네. 네, 예. 예, 예. 어,
아,
변신이 돼요.
예, 예.
그리고 디테일이 너무 주- 좋아요.
음, 디테일이 좋다.
보면은 요 안에까지 이제 슈퍼차저가 되는 부분까지 다 구현이 다 돼서 어, 정말 이걸 오래간만에 오늘 만났는데 설렜어요.
아, 그래. 그렇구나. 예. 음, 음, 음.
어.
진짜로 진짜 설레는 마음으로 야 이거는 진짜 현실로 나오면 대박이다.
그렇지, 그렇지. 음.
오십억에 사서 오십억 남겨 먹어야겠다. 이런 생각을 어, 해보.
오십억에 사서 형한테 백억에 팔고 내 오십억에
아니 오늘
<laughs> 아,
팔고.
하이딜러에 대해서 좋은 얘기를 해도 지금 모자란데 너무 많이 남긴다고 그러면 부정적인 거
아,
예.
아니에요?
아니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서 사회 공헌하면 되죠.
아, 사회공헌.
예.
어.
오십억 남기면 사회 공헌해야죠. 예.
지금까지 너무 안 남기고 살아가지고 한 번은 남겨보고 싶다
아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요. 예.
아니 오십억을 받아서 일억만 공헌하고 사십구억은 이렇게 꿀꺽?
그랬어요. 예.
그리고 아 그리고 이게 제일 제일 이 이쪽에 보면은 여기도 이제 나오거든요.
액수는 노코멘트 하겠습니다.
이렇게
예.
어.
어, 나오는 부분인데 어,
어, 이렇게 조작해도 되나요?
네, 돼요.
아, 괜히.
그러니까.
혹시 가격이
아니,
음.
이거는 아까 오십억 얘기했잖아요. 이거 실제로 오십만 원 정도예요. 이 제품이.
요즘에 실제로
네.
아, 그럼 비싼 거 아닌가요?
음.
장난감 오십만 원 주고 사기가 쉽진 않죠.
그리고 이게 앞으로도 더 가격이 더 올라갈
네.
이거 어떻게 빠지죠?
수도 있죠?
어.
아, 이거는 여기만 딱 이렇게 잡고 빼면 돼요.
잘 못 빼겠어. 아.
파란색만.
지금도 혹시 구매가 가능한가요?
지금 프리미엄이 약간 붙었어요.
붙었어도 구매는 가능한가요?
네, 구매는 가능한.
아,
자, 이제 써니님께서, 하이디어 써니님께서 이 차를 한번 봐주세요. 그러니까 순수하게 이제 뭐 장난감 전문가 입장에서 뭐 이쁘다 이렇게 뭐 말씀해 주셔도 되고, 그냥 한번 봐, 한번 이렇게.
네네. 네. 아, 아, 저는 솔직히 얘기해서 얘가 자동차 주인공이잖아요.
색감이 좀 어떤 것 같아요, 근데?
근데 얘보다는 얘가 좀 더 제 마음에 좀 들어오지 않나.
예. 아, 어,
색감이 약간 핑크도 들어가 있고 보라색도 있어서 좀 더 이제 여자들이 봤을 때는 이 아이가 좀 더 예뻐 보이네.
어, 그러네요, 그러네요.
어.
외관상으로는 색감도 그렇고.
아니, 저 써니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기 전에 저도 이게 되게 이쁘다고 생각했는데 이 얘기를 듣고 나니까 이게 훨씬 좀 이쁘네요.
음. 광택도 살아있어. 얘는 광택도 살아있어. 광빨이 좀 죽은 것 같아.
어, 아, 광,
이게 사이버 포뮬러가 이게 주인공이 아스라다인데
예, 예, 예.
네.
아스라다가 일 기, 이 기, 삼 기, 사 기 계속 변해요. 조금씩. 이건 맨 마지막에 나온 거라 되게 곡선이
아,
음,
많고 초반 거는 좀 이렇게 투박한 느낌이 많은데 회를 진행할수록 이렇게 곡선이 유려해지면서 좋아집니다.
맞아, 맞아. 조심히 놔야지.
근데 얘가 주인공보다도 더 인기가 많은 자동차 중에 하나예요.
어, 모양은 솔직히 개인적으로 얘가 좀 더 멋있지 않나.
이 자동차 이름이 뭐라고 아까 말씀하셨?
음.
이건 오거.
오거요?
예. 그러니까 O O R, 아니 그러니까 O G R E, 오그레. 근데 읽을 때는 이제 오거라고 읽는데 얘는 오거 하면은 느낌이 그 판타지에 나오는 그 힘센 괴물들도 오거라고 하거든요.
오그래, 오그래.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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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그런 느낌? 그리고 아스라다는 사실 이 자동차 이름이기도 하지만 얘가 주인공한테 막 말 걸면서 아,
음.
아, 아수라 해야 돼.
여기는 이렇게 가면 좋겠다 이렇게 가-, 하면서 주인공한테 최적의 막 코스를 알려주고 그런 내비게이션 시스템.
일단 일단은 모르시는 분들을 쉽게 접근하기 위해서는 이제 키트,
예.
키트,
어? 어, 좋다.
키트, 키, 키트의 영화를 보신
키트.
음.
분과 이 애니메이션과 접목시키면 좋을 것 같아요.
전격 제트 작전.
예.
전격 제트 작전.
와, 진짜 오래간만에 듣는다 그것도.
아, 이거 알아듣는 사람 나이가
음.
아재, 아재 인증.
<laughs> 아재 인증.
다, 다 사십 넘었죠?
어, 아시네요?
아, 저는
네.
아, 아시네요.
아나?
<laughs>
뭐지?
나이가 워낙 어리셔가지고, 예.
아, 전격 제트 작전을 아는.
갓 스무 살 넘어서 잘 몰라요.
예, 예.
어쨌든 이런 이 내비게이션의 이름도 아스라다예요.
음, 맞아요. 음.
그, 그럼 하나 질문이, 실제 자동차를 매매하시잖아요? 장난감을 많이 매매하시고, 자동,
매매를 하시나요? 장난감도?
예.
아, 아,
이거 매매하신 거죠? 예.
예, 더 사고 파, 사고 팔기를 해요.
사고 팔기도 하시.
예, 그럼요.
아,
예.
음.
아직까지 파는 건 별로 못 봤는데 거의 사더라고요. 아직까지는 팔진 않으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예.
예.
근데 그러면 장난감 자동차를 볼 때 반창고님께서 제일 먼저 보시는 것, 예를 들어서.
네. 이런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말하면은 재질을 옛날에 많이 봤어요.
예. 재질이요?
어.
똑같은 자동차라도 초합금, 다이캐스트 이런 게 있어서 묵직한 게 있어요.
아, 아,
맞아.
그래서 자동차들은 그런 묵직함, 무게감, 그게 일단 우선이고 그 두 번째가 디테일.
디테일.
솔직히 자동차를 몇 번이나 이렇게 들고 보겠어요.
그렇죠.
장식장에 한번 놓으면은 전체적인 느낌을 보기 때문에 딱 봤을 때 한 번 이렇게 들었을 때 그 손맛 좋은 묵직함하고 디테일은 나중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어. 예. 그 묵직함과 디테일이 어쨌든 실제적인 가격에도 영향을 미친다는 말씀이시죠?
그럼요. 교쇼라는 회사에서 나온 자동차들은 막 오 킬로그램씩 해요.
아,
장난감인데.
오 킬로그램요?
예.
얘는 무게가 한 어느 정도?
얘는 지금 일 킬로그램도 안 되는 거죠. 한 팔백 그램 정도?
음,
일 킬로그램? 뭐 그 정도?
그럼 이제 실제로 자동차를 매입할 때 제일 먼저 보는 게 뭔가요?
네.
일단 저는 사고를 먼저 봅니다.
아.
<laughs> 그죠?
<laughs> 네.
얘는 일단 무사고죠,
아, 아,
아 근데
얘네들은.
네.
얘네들도 파손난 거는 되게 가격 많이 떨어져요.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그건
아, 저는 사고를
그렇죠, 그렇죠.
당연한 얘기인 거예요.
사고,
먼저 봅니다.
아, 사고.
아, 그 사고 이력을 먼저 본다.
무조건, 무조건.
그 다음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뭐 외판 상태를 보겠죠.
아.
외판 상태가 뭐죠?
음, 외관 상태.
외관.
아, 외관 상태.
아.
네, 네, 디테일을 보죠.
그러니까 디테일이죠, 한마디로. 예. 그 다음은 이제 뭐 키로수나 이런 걸 보고요.
아, 보는 거는 관점이 이제 처음에는 이제 사고를 보고 키로수 보고 이런 게 가격을 좌우해요. 자동차는 실제로.
그럼 제가 문득 하나 궁금한 게, 이런 되게 레어한 아이템에서 파손과 파손이 되지 않, 않은 건 가격 차이가 굉장히 크나요?
네.
뭐 심한 경우에는 반값 반 정도까지도 떨어져요. 떠- 파손이 되면은.
어.
실제 자동차랑 똑같네요.
그리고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갖고 노는 장식품이고 필수재가 아닌 사치품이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그런 상태나 그런 컨디션 여러 가지 그런 게 굉장히 예민해요, 사람들이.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이거를 약간 그 재산 증식을 목적으로 모으시는 분들한테는 그런 거 하나하나가 다 흠이고
그렇죠. 음. 그러네요, 그러네요.
그쵸, 그쵸.
굉장히 어떤, 네.
가격 좌우합니다. 그런 거를.
한번 이게 떨어진 것들은 이게 한다고 해서 그 처음에 그 컨디션이 안 나오잖아요.
절대 안 되죠.
그쵸?
이건 박살나면은 교환도 안 돼요, 이거는.
음. 아, 그러니까요.
그러면은 여기 갑자기 이 자동차하고 조금 관련이 있는 질문일 수도 있는데, 써니님은 이제 자동차에 미친 남자, 혹은 자, 장난감에 미친 남자, 그러니까 남자들이 취미로 장난감이나 피규어 모으시는 분들 많잖아요.
음.
그렇죠.
네네네.
그걸 또 아내분들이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테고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써니님은 어떠세요?
솔직하게.
네, 그냥 내 남편이 물론 빚을 내서 사는 건 아니지만 거의 장난감 피규어에 미쳐있다.
음. 음.
주는 버는 대로 다 용돈은 다 거기다 쓴다.
음. 결론은 미친 남자네요.
어, 제가 너무 표현이 극단적이었나요? 미치진 않아도 좀 빠져있다로 할게요. 빠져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빠져있다 정도로 하겠습니다.
음.
예, 예.
아, 적, 모든 게 좀 과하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적당히 어느 정도 자기 일을 하면서 취미 생활로 뭐 용돈으로 하나씩 하나씩 가끔 모으는 건 괜찮지만 돈이 생기는 족족히 뭘 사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거는 조금 어, 모든 여성분들이 별로 안 좋아하지 않을까.
음. 예. 표정이, 표정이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아, 왜 그러신 거예요?
아, 아,
그러니까, 아니, 돈이 안 생겨도 모으니까, 그러니까 돈이 생긴 주제니까 갑자기, 갑자기, 갑자기 표정이,
아니, 아니. 아, 그러니까 개인적인 남자 취향, 그러니까
그러니까 돈, 돈이 생기는 족족 사는 사람이 과하잖아요.
아.
돈이 안 생겨도 족족 사는 사람.
어. 아,
돈이 생기도 안 생기도 족족 사는.
그러면 이,
아, 제가 얘기해 줄게요. 여기 정리해 줄게요.
예.
그런 거 상관없이 잘생기면 돼요.
어, 나, 나는 탈락이네, 그러면.
아니, 다 필요 없고.
네, 네. 그런 거 상관없어요.
근데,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있어요.
그 반창고님, 이 자동차도 어떻게 보면 제, 재테크처럼 그렇게 할 수도 있잖아요.
음.
예.
시계나 이런 것처럼.
아, 그럼요.
프리미엄이 붙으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나중에 이제 자식한테 물려줄 수도 있고.
물려줄 수도 있고.
예, 이런 지금 이 자동차들이 백 년 지났을 때는 가격이 사실 상상할 수도 없는 거잖아요.
음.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 관점에서 많이 모은다면은 재테크의 의미로 취미이자.
음. 그렇죠. 그러니까 재테크의 의미인데 어쨌든 백 년 이후에 빛을 발하잖아요. 근데 내가 살아있을 당시에는 이걸로 인해서 뭔가가 안 되니까.
어, 되게, 되게, 되게 좀 생각을 많이 할 수 있는 시간이긴 하네요.
아, 현실적으로 여자는 조금
예?
보험 많이 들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샤,
현실적이다 보니까
<laughs>
잠깐만, 그럼 궁금한 게 샤,
음.
네.
샤넬백은 몇 년 뒤부터 효력을 발휘하나요?
사자마자.
아, 사자마자.
네, 샤테크라고 하죠.
아.
<laughs> 사자.
사자마자 프리미엄이 붙습니다.
음.
어,
지난달에 샀지만 내가 몇 번 들고 다녔지만 지금 나와 있는 매장가보다 더 비싸게 팔 수 있는.
예.
이게 현실적인 거죠.
공감합니다. 아, 공감, 공감합니다. 이게 사자마자 백 년 뒤 좀 느낌이 틀리긴 하네요.
네.
<laughs>
그죠? 예, 백 년 뒤.
네.
아, 나는 여태까지 헛짓을 했구만 또.
아니, 근데 또 이제 또 반창고 티비님은 컨텐츠도 찍고 많은 사람들한테 이런 정보와 즐거움과 지식을 주시니까.
아니야. 아, 이거.
예.
예, 갑자기
아니에요. 반창고 티비님이 아니라 짐꾼님.
네.
어,
아, 짐꾼, 네.
음, 정확하게 집어주죠.
디테일, 디테일.
예, 그렇죠.
어, 역시.
아, 왜 짐꾼님이세요?
짐꾼.
그 모빌슈트 건담이라고 있어요.
네네.
아, 예.
거기에 나오는 그 기체 이름이 짐이에요. 그리고
아,
아.
여기가 창고다 보니까 중의적으로 그냥 창고에서 일하는 사람도 짐꾼이기도 하고 그것도
음. 네네네, 그렇죠.
아,
좋아하니까 그게 좀 함축적이에요, 의미가.
음. 아니, 왜냐면, 어쨌든, 반창고 티비의 대표고, 모든 이 사업의 오너인데, 왜 하필 짐꾼이라는, 왜, 음.
네네네. 왜냐면 혼자밖, 혼자밖에 없어가지고 혼자 피디님하고 딱 둘이시니까.
원맨 컴퍼니예요.
예, 예, 그러니까 짐꾼도 되고 오너도 되고 리뷰어도 되고 다 이제 슈퍼맨이죠, 슈퍼맨.
아, 네. 아, 네.
예.
그러니까 마당도 쓸고 돌쇠도 되고 영감도
예, 예, 예.
<laughs>
되는.
마당은 안 쓰시는 것 같아요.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쓰시는 것 같아요.
네.
<laughs> 장난감만 지키자.
아. <laughs>
자, 그러면 또 저기 짐꾼님께서 설명해 주실 디테일이나 이런 게 또 있나요? 이 차에 대해서?
이런 애들은 이렇게 자동차가 되게 멋있는데 변신을 하거든요, 실제로.
예. 예, 예, 예.
근데 되게 어려워요, 변신은.
아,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살짝살짝 이렇게 맛보기만 보여준다면은 이런 식으로 애들이 막 움직여요, 이런 식으로.
어, 그러네.
움직이는데 이게 좀 어렵거든요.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막, 예, 움직이는데 이게 속도가 시속 육백,
아, 기억난다. 아, 저.
와.
처음에 등장한 아스라다는 시속 육백인데 나중에 칠백 가까이 찍거든요.
음, 맞아, 맞아.
어.
움직이면서 이렇게 들면은 이거 되지 않아요? 완전히 부서질, 예, 부서질 것 같은데요.
날아갈 것 같은데요? 네.
근데 이게 진짜로 이게 기술적으로 가능할까요? 운행 중에 변신.
이게 사실은 왜 우리가 영화도 실제로 일어날 법한 일들을 영화로 그린다고 하잖아요. 이런 것도 누군가의 상상에 의해서 이런 차가 나오겠다라는 거를 베이스로 깔고 만든 게 아닌가요?
근데 그, 그 차 모델을 잊어먹었는데 이렇게 딱 따다다다닥 하면서 이 천장이 딱 뒤로 이렇게 접혀지는 거 있잖아요.
예.
근데 가능할 것 같아.
근데 그게 운행 중에도 돼요?
지금
컨버터블이요?
네, 컨버터블.
컨버터블,
안 되죠.
안 되잖아.
그러니까 정, 정차를 하고,
네. 저, 저 키로스,
정차를 한다면.
음, 음, 음.
뭐 오 킬로미터에서 되는 차가 있긴 해요.
오 킬로미터면은 그냥 뭐 안 가는 게 낫죠.
예. 예.
그러니까 오 킬로미터에서도
오 킬로미터면은 예.
뭐, 아, 그, 그러니까 되게, 되게 저속에서 되는 차가 있어요.
그게 지금 될까 말까 하는데 얘네들은 시속 육백, 칠백에서 막 왔다 갔다 하면서 거기서 막 조금씩 조금씩 변형을 하거든요.
음.
아, 그거는 불가능할 것 같아요.
불가능하죠.
시속 육백 킬로미터는
불가능하기는. 박살날 것 같아, 그 속도면.
그냥 날아가죠. 그
예. 그냥 현실적으로는 그건 이론적으로 불가능하다.
육십 킬로미터면 가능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육십 킬로미터는.
그래서 이거를 딱 사람들한테 보여주니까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게 전투기냐고 그러더라고요.
아, 맞아, 맞아.
어, 그렇게도 보인다.
전투기, 근데 이제 바퀴를 보니까 자동차는 자동차인데 이것만
아우,
음.
없으면은
하늘과 땅을 같이 갈 수 있는 전투기일 수도 있겠네요.
진짜 전투기, 이게 사실 전투기랑 무슨 차이가 있냐
어,
그쵸.
그러더라고요.
그러네요.
얘 지금 날개를 접은 거잖아. 피면 더 전투기 모양 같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음.
전투기 같긴 하다, 이제.
제가 항상 이제 반창고 티비를 즐겨 보는데 그때마다 느끼지만 본인 장난감인데도 부러질까봐 되게 조심조심. 항상
<laughs>
그래서 지금, <laughs> 지금 저희도 지금 못 만지고 있어요.
보면 날개도 조금만 펴고. 예, 예. 이게 제가
아,
괜히, 괜히 막.
짐꾼이 영상을 보면 항상 날개도 활짝 조금씩 조금씩 되게 조심스럽게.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라 저도 이거 아까 꺼냈는데 한 하다가 포기했잖아요.
예, 예.
괜히 만졌다가.
아, <laughs> 드리고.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래서 저는 건드리지도 않고 있잖아요, 지금. 만지지도 않고 있잖아요, 원래.
어쨌든 얘네들은 뭐라고 해야 되지? 로보트들은 좀 비현실적이고 좀 그런 게 있다면은 그래도 왠지 있을 법한 느낌
음.
음.
때문에 인기가 많지 않았나 싶어요.
아, 맞아.
정말 인기가 많아요. 이거 사실 제 영상도 top 원, 투가 얘네 둘이에요.
음,
음.
그, 그렇게 수많은 로봇을 수백 개를 찍고 자동차는 끽해야 다섯 개도 안 되는데 원, 투, 쓰리 뭐 거의 다 이 그만큼 얘네들이 인지도도 있고 인기가 있다는 뜻 같아요.
음. 아.
그래서 사람들이 이거 언제쯤 이런 게 나올까 막 자기네들끼리 막 분석도 하고,
어,
아, 실제로?
네, 실제로 이게 나오려면 몇 년 걸릴까부터 해서
진짜.
제가 아까 이거 케이스 이제 박스 안에 있는 아이를 꺼- 이제 꺼낼 때 봤는데 박스에 이천이십이라고 써 있더라고요, 저게.
네네. 예, 예, 예.
일 년 후에 이제 이게 나온다는 뜻이에요. <laughs> 이게 지금 시대별로는 이천이십이 사이버 포뮬러 월드 챔피언십이라고 써있잖아요.
그러면 미리 지금 네네네네.
어,
이천이십이 년도에 얘랑 얘, 그 뉴 아스라다랑 마지막 한방 승부를 벌이는 그 작중의 연도가 이천이십이 년도예요.
아,
그러니까 미래의 컨텐츠를 미리 잡은 거지. 삼십 년 전.
삼십 년 전에 이제 근데 삼십 년 금방 지나네 진짜.
와. 저는 아직 서른 살이 안 돼가지고 잘 모르겠네요.
저도 스무 살, 스무
예.
<laughs>
무슨
살이라 갓 스무 살이라.
왜 나만 여기서 나이를 먹지?
말씀 하시는지, 예. 무슨 말씀, 저는 아직 일찍 나온 지 몇 년 안 돼가지고 삼십 년이 꽤 길던데 저는 느낄 때.
어, 나만 왜 나이를 먹고 늙어가지? <laughs>
아,
예.
아, 재밌다. 어쨌든 좋습니다.
예. 자, 그럼 이제, 어, 마무리할까요?
예, 마무리해야죠 뭐.
어떻게 할까요? 네. 어, 그러면 이제 오늘 이렇게 자동차 전문가분들과 장난감 전문가분을 모시고 이 사이버 포뮬러 자동차에 대해서 저희가 얘기를 나눠봤는데, 어, 마무리 한번 정리 한번 해주시겠습니까?
저는 이런 자동차가 꼭 이렇게 아니더라도 이런 색감으로,
네.
음,
네.
이 모양은 좀 너무 오바잖아요. 그래서 이러한 색감이나 이런 느낌이 나게끔만 만들어도 이렇게 사이버 포뮬러 에디션으로 차가 나오면은 되게
그렇죠. 음,
음.
실제로 되게 좀 혹할 것 같긴 해요.
어.
혹시 자동, 그러니까 자가용 있으세요?
예, 있어요.
그러면 저기 도색을 원하는 색깔로 <laughs> 어, 요 느낌 그대로 저희가
원하시면 저희가, 예, 제가 잡아서,
또 이거 잘
도색을
잡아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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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 데, 데칼 이렇게 핑크색 넣어서, 예,
아는 공업사가 많으니까 그 공업사, 그 공업사도 아마 소, 예.
아, 이거?
약간,
네.
그 공업사도 이거 도색은 처음일 거예요.
예.
예.
그 느낌으로 저희가 하게끔 저희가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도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그렇게 나오면 좋을 것 같고.
저기 핸들이랑 그거까지만 이렇게.
자, 마지막 또 써니님께 질문 한번 할게요. 오십만, 그러니까 샤넬백이 오십만 원에 살 수 있나요? 제가 잘 몰라가지고.
아니요, 지갑도 못 삽니다.
아, 지갑도 못 사요.
아, 그래요? 그럼 오십만 원으로 뭘 살 수, 그러니까 이 백, 백으로는 사나요?
네.
제가 몰라. 백으로는 샤넬백?
아, 백만 원으로 백은 못 사요.
아,
파우치, 파우치 같은 거는
지갑은 샤넬 파우?
일단 이게 이렇게 천오백 원 돼야 뭐가 됩니다.
아, 그래요?
네.
아니요, 몇백 돼도 살 수 있는데 조그만 거.
그럼 이거, 자, 그럼 뭐 백짜리 샤넬 파우치를 살 건가?
아, 그러니까 천오백 원 돼야 웬만한 건 삽니다.
음.
이거 두 개를 살 건가? 한번 결정을 한다면.
저는 이거 두 개를 사겠어요.
네, 나라도.
음.
오,
백이면 좀 그렇죠.
음, 백만 원.
애매한 거구나. 샤넬로 가기에는.
네, 그렇죠.
자, 천만 원짜리 백을, 샤넬 백을 살 것이냐, 백만 원 주고 요,
천만 원짜리, 예, 천만 원짜리 이게 천만 원이라고 치고 자동차를 살 것이냐라고 질문인
음, 살 것이냐 하면
네.
거지.
나는 백을 사겠죠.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게 천만 원이라면.
네. 오늘 이렇게 저기 반창고 티비에 나오셨는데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네네네. 아, 제가 그 전에도 평소에도 반창고 티비를 봤어요. 근데 원래는 장난감에 대해서 그렇게 관심이 없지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되게 특이한 장난감들이 많잖아요.
네.
그래서 아, 영상으로만 보다가 제가 직접 와서 이렇게 보고 되게 놀라고, 어, 보기 전보다 한번 실물로 보고 나니까 관심도가 좀 더 많이 생겼어요. 그래서 어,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부탁드리고요.
아,
오늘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이 이제 반창고 티비에 오는 분은 다 느끼겠지만 장난감이라는 게 영상에서 볼 때와 실제로 볼 때가 너무 틀려요.
네네. 맞아요. 정말 달라요.
음,
그래서 저도 이렇게 실제로 이런 디테일을 보면은 와, 장난감이 이렇게 비싼 이유가 있네. 장난감을 정말 좋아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네가 실제로 보면 그 디테일들이 너무 살아있더라고요.
네, 네.
그거를 항상 오면 느끼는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제 하이딜러 저기 이 팀장님 오늘 어떻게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네. 아, 아, 저는 원래 그 신발을 되게 좋아하는,
신발.
어,
예, 조단 종류나 뭐 이제 나이키 업템포 이런 거 엄청 모으고 막 거의 한 백 개 정도 갖고 있는 사람인데, 그러니까 어렸을 때 이거를 진짜로 제, 저도 사서 에나멜로 칠하고 막 이랬던 기억이 나요.
네네네네. 네. 와, 네. 네. 와.
근데 이걸 실제로 만지니까 그때 그 감성이 좀
네네.
아,
올라오면서, 아, 이거 보니까 업템포 중에 이제 한 그 운동화 중에 이런 색깔 비슷한 게 있어요.
아, 예, 예, 있어요.
예. 예, 그래서 지디 업템포라고 해서 나왔던 게 있는데 그거랑 약간 느낌이 색깔이 비슷하고, 아, 진짜로 한번 기회가 되면은 이게 무광인 거를 좀 구입해서 그냥 시간 나면 한번 그림을 좀 그려보는, 아니면 이제 도장을 제가 해보는 시간 한번 가져보고 싶은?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음. 표정이 별로 안 좋은데 그 얘기하니까 구입해서 무광이 갑자기 뭐지?
네.
무슨 소리를 하는 거지? 이런 나랑 상의도 안 된 얘기를 하는 거지?
<laughs> 아, 그, 아, 그러고 싶은 마음이 한번 생길 정도로, 아, 너무 조, 좋은 시간이에요.
마음 정도, 마음 정도 갖는 거야 뭐.
예.
돈 드는 것도 아니고.
아, 진짜 하고 싶네요. 예.
예.
이거 사이트를 알고 싶어요. 이거를 저희가 직구든 지금 인터넷으로 구매는 할 수 있는 거죠.
아, 네네.
근데 이거 아니 보시는 분들이 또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네, 내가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이거를 또 보시고 추억이 또 새록새록 돋으시는 분들 이걸 지금도 구입을 할 수 있는 건가? 아니면 지금 아예 구입을 못 하는 건가?
혹시 이 제품들을 구매하시길 원하시는 분들은 광고 아닙니다. 짐꾼님께 개인적인 이메일을 주시면은,
아, 파시기도 하시는 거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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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그러면 안 돼.
아, 그래요?
아니세요?
그러면 안 돼.
개인적인 이메일을 주셔도 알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어, 이걸 정말 구입하시고 싶으신 분은 네이버에 한번 검색, 예.
네이버에 검색하면 다 나와. 쫙.
아,
어.
네이버에 검색, 절대 이거 짐꾼님께 메일 보내시지 마시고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laughs> 된다고 합니다. 예.
네.
오늘 저기 즐거우셨나요?
아, 즐거웠습니다.
오늘 자동차 전문가와 장난감 전문가를 모시고 사이버 포뮬러의 두 차량을 리뷰해보았습니다. 저는 보스턴 춘이었습니다. 인사드리고 마칠까요?
네네.
네.
하이딜러 흥하세요.
아,
어,
아, 네네.
네, 감사합니다.
어, 진짜.
감사합니다.
네.
네.
반창고TV, 그다음 하이딜러 구독, 좋아요 많이 응원해주세요.
네.
구독, 좋아요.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